예, 오늘은 황대현 대표님 모시고요. 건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오피스텔 투자가 적기일까요? 아, 네. 요즘 저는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옥석을 가릴 수 있다면 지금이 오피스텔 투자가 적기가 아닐까 확신을 갖고 있는데요. 이 오피스텔에 대한 선별적인 투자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실패하지 않는 오피스텔 투자를 하려면은요, 첫째, 환금성이 좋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임대 안정성입니다. 공실이 없어야 되겠지요. 네, 그러면은 이 환금성과 공실의 리스크가 없다면 이 오피스텔의 목적인 이 수익형 부동산으로서도 조건이 될 거고요. 환금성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매각을 통해서 또 차익도 기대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죠. 네, 그럼 다시 세부적으로 이 두 가지를 부합시키려면은 세부적으로 네 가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볼 줄 아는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그 네 가지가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는 유동인구가 몰리는 지역에 있는 오피스텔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역세권 입지여야 합니다. 세 번째는요, 주변에 배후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요, 마지막으로 이 작은 면적의 소형 면적의 오피스텔이어야 합니다. 네, 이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만 부합된다 하더라도 양호한 투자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오늘은 H타워라는 잠실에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이 네 가지가 다 부합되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거기에 가격 또한 이 주변 시세에 비해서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입지부터 설명을 드리면 잠실에 위치해 있습니다. 123층 우리나라 최고층의 롯데월드 타워가 바로 한 블럭 옆에 있고요. 지하철로만 그 바로 옆에 보면은 잠실역이지만요, 바로 옆에 석촌호수가 8만 평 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죠. 또 본 오피스텔 바로 또 다른 쪽으로 건너게 되면 올림픽 공원이 43만여 평이 있습니다. 이 큰 공원이 있다는 것도 생활에 굉장히 라이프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요건이 아닌가 싶거든요. 또 역만 보더라도 8호선 몽촌토성역이 150m 거리에 있고요. 황금 라인이라고 하는 9호선 한성백제역이 바로 오피스텔하고 100m 거리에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으로서 입지가 아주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쇼핑과 교통환경, 공원 환경, 또 주변에 방이동 먹자골목 등의 이런 식당을 이용하는 데 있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면서요. 또 하나는 많은 수요가 있는 강남하고 바로 옆이다라는 거죠. 강남권보다 오히려 더 공원들이 있기 때문에 주거 환경은 질은 좋아요. 근데 강남 쪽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직장들이 많이 몰려 있지 않습니까? 그 강남에 특히 이 9호선의 이 한성백제역을 이용하게 되면 봉은사역까지 6정거장입니다. 약 12분이면 가죠. 신논현역, 강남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신논현역이 9호선 여기에서 한성백제역을 이용하면 22분 만에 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강남의 직장인들이 이용하기 편하고, 그러면서 강남보다 훨씬 저렴하고 또 주변의 공원들 이용까지 생각을 한다면 더없이 좋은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다라고 자랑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 입주 예정은 내년 3월에 입주 예정, 2024년 3월 입주 예정으로 무궁화 신탁에서 책임 준공으로 지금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건물은 지금 공사가 잘 원만히 이루어지고 있고요. 본 건물은 녹색 예비 인증을 받았습니다. 또 하나는 또 에너지 효율 1등급 오피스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비도 저렴하게 나올 걸 기대하고 있고요. 현행 녹색 예비 인증과 이런 에너지 효율 1등급을 받게 되면 재산세와 취득세 감면 효과가 있는데요. 그게 올해 말까지 한시적으로 되어 있지만 매번 그랬듯이 내년에 또 연장될 걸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재산세나 이런 취득세의 감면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일단 가격적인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요. 이 전용 면적으로 보통 오피스텔은 가격을 비교합니다. 얘기할 때도 그렇고요. 왜 그러냐면 아파트는 분양 면적으로 얘기를 하죠. 전용률에 대한 비율이 서로 동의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오피스텔은 전용률이 서로 상이합니다. 50%, 60%, 40% 나오는 데도 있죠. 그래서 전용 면적당 가격을 기준으로 뽑는 게 전문가들의 보편적인 방식인데요. H타운은 전용 면적 6.3평으로 되어 있고요. 전용 면적당 가격은 5,500만 원이 안 됩니다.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한 2년 전 분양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년 전부터 토지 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고, 특히나 원자재 값 상승으로 인해서 공사비도 많이 상승을 했고, 그에 따른 분양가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잠실 지역에 분양하고 있는 작년에 또 재작년에 분양한 오피스텔을 보면 6,800만 원 또는 7,100만 원의 전용면적당 분양가격으로 책정된 것들이 많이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H타운은 5,500만 원이기 때문에 저렴하다, 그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아울러 바로 인근인 옆에 있는 강남의 오피스텔들은요, 전용면적당 1억이 넘어간 지가 벌써 오래됐죠. 예, 거기에 비교하면 반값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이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런 상승적 가격이라는 부분에서 이 오피스텔을 추후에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품으로 볼 수 있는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3월 29일 날 내수 활성화 대책이 있었죠. 그래서 이 오피스텔에 대한 부분도 나왔었고요. 오피스텔의 불합리한 DSR, 대출 규제죠. 또 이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에 대한 피해도 오피스텔이 주택 임대사업자를 냈을 때 보는 그 중과 부분도 이번에 다 개편이 돼서 이제는 좀 오피스텔 부분에 대한 온기가 좀 불어넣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런 게 있죠. 겨울이 오면 봄도 멀지 않으리 라는 한 시인의 문구가 기억이 납니다. 이런 여름을 기대하고 겨울에 밀짚 모자를 투자를 하듯이 지금같이 아직까지는 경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파트는 어느 정도 가격이 회복이 됐고 거래량도 회복이 됐어요. 아울러 오피스텔은 아직은 회복되지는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투자를 해놓고 추후에 경기가 좋을 때 매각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정통적인 투자 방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요, 어떤 좋은 아파트를 투자의 목적으로 두고 움직이는데요. 투자를 할 때 처음부터 좋은 아파트 투자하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빌라를 투자하든 오피스텔을 투자하든 그 이후에 사고 팔고 해서 자기가 원하는 아파트로 투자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아파트도요. 평형을 더 늘려가기 위해서 아파트에서 또 팔고 큰 평수로 가고, 또는 아파트를 팔고 상급지로 또 이렇게 바꿔서 투자하는 방식을 갖듯이 이 오피스텔 H타워가 위치하고 있는 오피스텔은 상급지입니다. 그래서 전용 면적이 작은 6.3평짜리 실투자 금액으로는 입주할 때까지 한 1억 정도만 있으면 사실 보유 유지가 가능하시거든요. 이런 걸 투자를 해서 따박따박 월세 받고 추후에 판매, 매매를 통해서 또 갈아타실 수 있는 그런 전략을 한번 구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고 하죠. 기회의 매물, 잠실 H타워 오피스텔 더원에서 만나보세요.